여름의 뜨거운 햇볕이 내리쬐는 7월, 박찬열은 훈련소에서 갓 나와 자대 배치를 받은 신병이었다. 빳빳한 군복만큼이나 어색한 마음으로 부대 정문을 들어섰다. 낯선 풍경, 낯선 사람들, 그리고 낯선 공기까지 모든 것이 긴장감을 더했다. 찬열은 대학에서 영문학을 전공하던 평범한 학생이었지만 잠시 학업을 중단하고 국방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 이곳에 왔다. 부잣집 외아들로 자라 군대와는 거리가 먼 삶을 살아왔기에 앞으로 펼쳐질 2년이라는 시간이 막막하게만 느껴졌다. 신병, 박찬열, 이병, 박찬열, 관등성명을 외치는 목소리가 쩌렁쩌렁 울렸다. 찬열은 바짝 긴장한 채 연병장 한가운데 섰다. 그의 눈앞에는 낯선 군복을 입은 사람들이 줄지어 서 있었고 그 중에서도 유독 눈에 띄는 한 사람이 있었다. 바로 새로운 중대 포반장, 김민석 중사였다. 김민석 중사는 낡은 군복에 슬리퍼를 질질 끌고 다니는 어딘가 나사가 하나 빠진 듯한 모습이었다. 게다가 목덜미에는 작은 해골 모양의 문신까지 새겨져 있었다. 찬열은 저 사람이 정말 우리 포반장이라고 하는 의구심을 감출 수 없었다. 주변 동기들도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저 사람 완전 양아치 아냐? 말년에 사고치고 온 거 아니래? 우리 중대 이제 지된 거 같다. 찬열은 애써 불안한 마음을 억누르며 김민석 중사의 지시에 따랐다. 그는 찬열을 비롯한 신병들을 생활관으로 안내했다. 낡고 퀴퀴한 냄새가 나는 생활관은 찬열에게 또 다른 충격이었다. 깨끗하고 안락한 집에 비하면 이곳은 마치 다른 세상 같았다. 자, 오늘부터 여기가 너희 집이다. 군생활 별거 없어. 시키는 대로만 하고 적당히 눈치껏 행동하면 돼. 김민석 중사는 무심한 말투로 말했다. 그의 말에는 어딘가 모를 냉소와 체념이 묻어 있었다. 찬열은 이 사람이 정말 우리를 잘 이끌어줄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들었다. 생활관 정리를 마치고 저녁 식사 시간이 되었다. 찬열은 식판을 들고 줄을 섰다. 멀리서 김민석 중사가 식판을 들고 혼자 밥을 먹고 있는 모습이 보였다. 그는 밥을 먹는 둥 마는 둥 스마트폰만 만지작거리고 있었다. 찬열은 저 사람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사는 걸까? 하는 궁금증이 들었다. 저녁 식사 후 찬열은 생활관에서 동기들과 함께 앞으로의 군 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다. 모두들 불안하고 긴장된 표정이었다. 그때 김민석 중사가 생활관으로 들어왔다. 그는 손에 스마트폰을 쥔 채 무언가에 열중하고 있었다. 야, 너희들 중에 별들의 전쟁 하는 사람 있냐? 김민석 중사가 갑자기 물었다. 찬열과 동기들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서로를 쳐다봤다. 저, 중사님, 그게 뭡니까? 찬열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아, 요즘 유행하는 모페일 게임인데 너희들은 모르나 보네. 이거 캐릭터 키우는 재미가 쏠쏠하거든.
혹시 하는 사람 있으면 나한테 좀 알려줘. 내가 요즘 이 게임에 푹 빠져서 말이야. 김민석 중사는 씩 웃으며 말했다. 그의 모습은 마치 철없는 아이 같았다. 찬열은 이 사람이 정말 군인이 맞나? 하는 생각에 혼란스러웠다. 그날 밤 찬열은 잠자리에 들었지만 쉽게 잠이 오지 않았다. 낯선 환경, 앞으로의 군 생활에 대한 걱정, 그리고 무엇보다 김민석 중사에 대한 의문이 머릿속을 맴돌았다. 저런 사람이 어떻게 중사까지 됐을까? 혹시 뭔가 숨겨진 비밀이 있는 건 아닐까? 다음 날 찬열은 아침 점호를 받고 포반 훈련에 참가했다. 김민석 중사는 여전히 낡은 군복의 슬리퍼 차림이었다. 그는 훈련병들에게 대충 훈련 내용을 설명하고는 자신은 그늘에 앉아 스마트폰만 만지작거렸다. 야, 너희들끼리 알아서 연습해. 어차피 포 쏘는 거 별거 없어. 그냥 방아쇠만 당기면 되는 거야. 찬열은 김민석 중사의 무책임한 태도에 화가 났다. 저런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가르칠 수 있다는 거지? 하지만 꾹 참고 훈련에 집중했다. 그런데 훈련 도중 갑자기 문제가 발생했다. 찬열이 쏜 포탄이 불발된 것이다. 불발탄, 불발탄. 찬열은 당황하여 소리쳤다. 훈련병들은 모두 겁에 질려 뒤로 물러섰다. 김민석 중사도 깜짝 놀라 스마트폰을 떨어뜨리고 달려왔다. 뭐야? 무슨 일이야? 포탄이 불발됐습니다. 찬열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김민석 중사는 찬열의 포를 살펴보더니 침착하게 말했다. 괜찮아, 쫄지 마. 내가 처리할게. 그는 능숙하게 포를 분해하고 불발탄을 제거했다. 그의 손놀림은 마치 숙련된 정비공 같았다. 찬열은 놀란 눈으로 그를 바라봤다. 저 사람, 진짜 뭐지? 불발탄 제거 후 김민석 중사는 찬열에게 말했다. 포병은 항상 조심해야 돼. 특히 불발탄은 언제 터질지 모르니까. 알겠어? 그의 목소리는 평소와 달리 진지했다. 찬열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 순간 찬열은 김민석 중사에게서 뭔가 다른 면모를 발견했다. 그날 이후 찬열은 김민석 중사를 주의 깊게 관찰하기 시작했다. 그는 여전히 훈련에는 관심이 없는 듯 보였지만 가끔씩 훈련병들에게 유용한 조언을 해주기도 했다. 그리고 밤에는 생활관에서 몰래 스마트폰으로 무언가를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였다. 어느 날 밤, 찬열은 잠에서 깨어 화장실에 가다가 김민석 중사의 침상 옆을 지나게 되었다. 그는 김민석 중사가 스마트폰 화면을 보며 중얼거리는 소리를 들었다. 지혜야, 조금만 기다려. 오빠가 꼭 휴가 나가서 너 만나러 갈게. 찬열은 깜짝 놀랐다. 지혜? 누구지? 여자친구인가? 그는 김민석 중사에게 여자친구가 있다는 사실에 놀랐고, 동시에 그가 왜 그렇게 스마트폰에 집착하는지 이해할 수 있었다. 다음 날, 찬열은 김민석 중사에게 조심스럽게 물었다. 중사님, 혹시 지혜라는 분 여자친구분 맞습니까? 김민석 중사는 깜짝 놀라더니 이내 쑥스러운 듯 웃으며 말했다. 어떻게 알았어? 사실은 내가 온라인 게임에서 만난 여자친구가 있어. 걔가 요즘 힘든 일이 있어서 내가 꼭 만나러 가야 돼. 찬열은 김민석 중사의 솔직한 대답에 웃음이 나왔다. 저 사람 진짜 특이하네. 하지만 동시에 그의 인간적인 면모에 호감을 느끼기 시작했다. 시간이 흘러 찬열은 김민석 중사의 별난 행동에 점점 익숙해져 갔다. 그는 여전히 훈련에는 열의가 없어 보였지만 훈련병들에게 묘하게 신경을 써주는 듯했다. 특히 힘들어하는 훈련병들에게는 슬쩍 다가가 농담을 건네거나 몰래 간식을 챙겨주기도 했다. 그러던 어느 날 대대장이 주관하는 사격훈련이 있었다. 김민석 중사는 평소와 달리 훈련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다. 그는 훈련병들에게 사격 자세를 꼼꼼하게 지도하고 격려의 말을 아끼지 않았다. 찬열은 저 사람 오늘은 웬일이지? 하는 의아함을 느꼈다. 사격 훈련이 시작되고 찬열은 긴장된 마음으로 자신의 차례를 기다렸다. 그런데 바로 앞 순번의 훈련병이 사격을 하던 중 갑자기 문제가 발생했다. 포탄이 제대로 장전되지 않아 격발이 되지 않은 것이다. 훈련병은 당황하여 어쩔 줄 몰라 했고 대대장은 불같이 화를 냈다. 뭐 하는 거야? 똑바로 안 해? 이러다 사고 나면 어쩌려고. 대대장의 고함 소리에 훈련장은 순식간에 얼어붙었다. 김민석 중사는 대대장에게 달려가 상황을 설명하려 했지만 대대장은 막무가내였다. 변명은 필요 없다. 당장 저 훈련병 군기교육대 보내. 그때 김민석 중사가 갑자기 대대장에게 소리쳤다. 대대장님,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애들 앞에서 창피한 줄 아십시오. 찬열은 깜짝 놀라 김민석 중사를 바라봤다. 그의 눈빛은 평소와 달리 매섭게 빛나고 있었다. 대대장은 어이가 없다는 듯 김민석 중사를 노려봤다. 뭐? 이 새끼가 너 지금 상관한테 대드는 거야? 잘못된 건 바로잡아야 합니다. 훈련 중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거지 무조건 애들 탓만 하면 어쩌자는 겁니까? 김민석 중사의 말에 대대장은 할 말을 잃은 듯했다. 훈련장은 쥐 죽은 듯이 조용해졌다. 찬열은 김민석 중사의 용기에 감탄하면서도 동시에 걱정이 되었다. 저러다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잠시 후 대대장은 김민석 중사에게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김중사, 나중에 따로 얘기하자. 그리고는 훈련병들을 향해 소리쳤다. 훈련 재개. 다음 훈련은 다시 시작되었지만 찬열은 좀처럼 집중할 수 없었다. 김민석 중사의 모습이 계속 눈앞에 아른거렸다. 저 사람은 정말 멋진 군인이구나. 그날 저녁 찬열은 김민석 중사를 찾아갔다. 김민석 중사는 생활관에서 혼자 라면을 먹고 있었다. 중사님, 괜찮으십니까? 찬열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김민석 중사는 씩 웃으며 말했다. 뭐가? 아, 대대장님이? 걱정 마. 별일 없을 거야. 그 양반도 속으로는 내 말이 맞다는 거 알고 있을 테니까. 그래도 걱정됩니다. 걱정할 거 없어. 나는 괜찮아. 그보다 너 오늘 사격 잘하더라. 조금만 더 연습하면 특등사수도 될 수 있겠어.
김민석 중사는 찬열을 격려했다. 찬열은 김민석 중사의 따뜻한 말에 감동받았다. 그 사건 이후 찬열은 김민석 중사를 존경하게 되었다. 그는 더 이상 김민석 중사를 별난 사람으로 보지 않았다. 오히려 그의 따뜻한 마음과 용기 있는 행동에 감탄했다. 찬열은 김민석 중사처럼 훌륭한 군인이 되고 싶다는 꿈을 꾸기 시작했다. 시간이 흘러 찬열은 일병계급장을 달았다. 그는 훈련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동료들과도 잘 지냈다. 김민석 중사는 그런 찬열을 흐뭇하게 바라봤다. 어느 날 찬열은 김민석 중사에게 자신의 꿈을 이야기했다. 중사님, 저는 중사님처럼 훌륭한 군인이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부사관 시험을 볼까 합니다. 김민석 중사는 깜짝 놀라더니 이내 환하게 웃으며 말했다. 그래? 잘 생각했다. 너라면 분명 훌륭한 부사관이 될 수 있을 거야. 내가 도와줄게. 김민석 중사는 그날부터 찬열에게 부사관 시험에 필요한 정보와 자료를 제공하고 틈틈이 공부를 도와주었다. 찬열은 김민석 중사의 도움에 힘입어 열심히 공부했고 마침내 부사관 시험에 합격했다. 합격 소식을 들은 찬열은 가장 먼저 김민석 중사에게 달려갔다. 중사님, 저 합격했습니다. 김민석 중사는 찬열을 얼싸안고 기뻐했다. 축하한다, 박찬열. 이제 너도 진짜 군인이 되는구나. 앞으로도 열심히 해. 알겠지? 네, 중사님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찬열은 김민석 중사에게 진심으로 감사했다. 그는 김민석 중사를 만나지 못했다면 자신의 꿈을 찾지 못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시간이 더 흘러 찬열은 김민석 중사처럼 어엿한 중사가 되었다. 그는 김민석 중사에게 배운 대로 부하들을 따뜻하게 대하고 정의로운 군인이 되기 위해 노력했다. 그리고 가끔씩 김민석 중사를 찾아가 안부를 묻고 함께 술잔을 기울였다. 어느 날 찬열은 김민석 중사에게 물었다. 중사님, 그때 대대장님께 대든 거 후회하지 않으십니까? 김민석 중사는 씩 웃으며 말했다. 후회? 천만에. 나는 그때 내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야. 군인이라면 옳지 않은 일에 맞서 싸울 줄 알아야지. 찬열은 김민석 중사의 말에 다시 한번 감탄했다. 그는 김민석 중사처럼 언제나 정의롭고 용기 있는 군인이 되겠다고 다짐했다. 그리고 그의 곁에는 그를 믿고 따르는 든든한 부하들이 있었다. 어느덧 시간이 흘러 찬열도 어엿한 중견 간부가 되었다. 김민석 중사는 여전히 그 부대에서 조금은 별나지만 누구보다 부하들을 아끼는 존경받는 상사로 남아있었다. 찬열은 김민석 중사와의 첫 만남, 그리고 그와 함께했던 시간들을 떠올리며 미소 지었다. 찬열은 확신했다. 앞으로도 그의 군 생활은 김민석 중사와의 소중한 인연처럼 잊지 못할 추억들로 가득할 것이라고.
그리고 그는 그 추억들을 발판 삼아 더욱 훌륭한 군인으로 성장해 나갈 것이다. 어느덧 전역을 앞둔 어느 날, 찬열은 훈련을 마치고 생활관으로 돌아와 짐 정리를 시작했다. 낡은 군복, 빛바랜 전투화, 그리고 그동안 함께했던 전우들의 얼굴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다. 찬열은 짐을 정리하다가 문득 책상 서랍 한구석에 놓인 작은 상자를 발견했다. 상자 안에는 김민석 중사가 선물했던 만년필이 들어있었다. 찬열은 만년필을 꺼내 손에 쥐었다. 매끄러운 감촉과 묵직한 무게감이 느껴졌다. 그는 만년필을 처음 받았던 날을 떠올렸다. 김민석 중사는 부사관 시험에 합격한 찬열에게 만년필을 건네며 이렇게 말했다. 이 만년필로 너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한다. 앞으로도 훌륭한 군인이 되길 바란다. 찬열은 만년필을 꼭 쥐었다. 김민석 중사의 따뜻한 마음과 격려가 다시 한번 느껴지는 듯했다. 그는 만년필을 보며 앞으로 자신이 어떤 군인이 되어야 할지 다시 한번 다짐했다. 다음 날 찬열은 부대 정문을 나섰다. 그의 손에는 전역증과 함께 김민석 중사가 선물했던 만년필이 쥐어져 있었다. 찬열은 뒤를 돌아 부대를 바라봤다. 정든 부대와 전우들의 모습이 눈에 아른거렸다. 그는 깊은 숨을 들이쉬고 힘차게 발걸음을 내디뎠다. 시간이 흘러 찬열은 사회에 적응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그는 군 생활 동안 배운 것들을 바탕으로 어떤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고 꿋꿋하게 살아갔다. 그리고 가끔씩 김민석 중사를 떠올리며 그에게 받은 만년필을 꺼내보곤 했다. 어느 날 찬열은 우연히 뉴스를 통해 김민석 중사의 소식을 접하게 되었다. 김민석 중사가 부대 인근에서 발생한 화재 현장에서 주민들을 구출하고 큰 부상을 입었다는 내용이었다. 찬열은 깜짝 놀라 뉴스를 자세히 살펴봤다. 화면 속에는 병원에 누워있는 김민석 중사의 모습이 보였다. 그의 얼굴은 붕대로 감겨 있었지만 여전히 강인한 눈빛을 잃지 않고 있었다. 찬열은 곧바로 김민석 중사가 입원한 병원으로 달려갔다. 병실에는 김민석 중사의 가족들과 동료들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그를 지키고 있었다. 찬열은 김민석 중사에게 다가가 조심스럽게 그의 이름을 불렀다. 중사님, 저 찬열입니다. 김민석 중사는 힘겹게 눈을 뜨고 찬열을 바라봤다. 그의 얼굴에 희미한 미소가 번졌다. 찬열이 왔구나. 오랜만이네. 중사님, 괜찮으십니까? 많이 다치신 것 같아서. 괜찮아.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 군인이 이 정도 가지고 쓰러지면 안 되지. 김민석 중사는 여전히 허세를 부렸지만 그의 목소리는 힘이 없었다. 찬열은 김민석 중사의 손을 꼭 잡았다. 그의 손은 거칠고 따뜻했다. 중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중사님 덕분에 제가 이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 무슨 소리야. 네가 잘난 덕분이지. 나는 그냥 조금 도와줬을 뿐이야. 아닙니다. 중사님은 제 인생의 멘토이십니다. 찬열은 진심을 담아 말했다. 김민석 중사는 씩 웃으며 찬열의 손을 토닥였다. 그래, 고맙다. 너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라. 찬열은 김민석 중사의 따뜻한 격려에 눈시울이 붉어졌다.
그는 김민석 중사에게 받은 만년필을 꺼내 보여주었다. 중사님, 이거 기억하십니까? 제가 전역할 때 주신 만년필. 아직도 소중하게 간직하고 있습니다. 김민석 중사는 만년필을 보더니 반가운 표정을 지었다. 그래, 그거 좋은 만년필이지. 앞으로도 좋은 글 많이 써라. 찬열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김민석 중사에게 받은 만년필로 앞으로도 자신의 삶을 열심히 기록해 나갈 것이라고 다짐했다. 그리고 김민석 중사처럼 다른 사람들에게 힘이 되어주는 그런 사람이 될 것이라고. 그로부터 몇 년 후 찬열은 우연히 길을 가다가 한 군인을 만났다. 젊은 군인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듯 어깨가 축 처져 있었다. 찬열은 과거 자신의 모습을 떠올렸다. 그리고 그 군인에게 다가가 자신이 김민석 중사에게 받았던 것처럼 따뜻한 격려와 조언을 건넸다. 그는 깨달았다. 김민석 중사에게서 받은 것은 단순한 만년필이 아니었다. 그것은 삶의 지혜였고 용기였으며 무엇보다 따뜻한 마음이었다. 그리고 그 마음은 이제 찬열을 통해 또 다른 누군가에게 전해지고 있었다.